할렐루야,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김종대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9월 29일은 기대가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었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탕자의 비유에서 웬민족으로 볼 때 맏아들은 효성스러운 아들이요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는 그와 같이 착한 맏아들이면서도 아버지의 부양을 누리지 못했을까요? 첫째로 그는 율법주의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사랑과 신뢰의 관계로 보지 않고 아버지는 명을 내리고 자식은 그 명을 받아 지키는 율법적인 관계로만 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율법적 관계에서는 진실한 사랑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 앞에 자기의 행위를 내세웠고 자기 동생이 죽을 뻔하다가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죄를 지었음을 내세워 책망하면서 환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야말로 율법적으로 죄 지은 일이 없다면서 위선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율법주의의 위선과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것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임을 고백하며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둘째로 맏아들은 부유에 대한 기대를 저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부유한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도 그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아버지에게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명령만 내리시는 존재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시지 않는 인색한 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인생에는 즐거움이 없었습니다. 기대를 저버린 신앙은 절망뿐입니다. 한 가정에서도 부부가 내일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고 서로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면 사랑이 점차 식어지고 잘잘못만 따지는 율법적인 관계가 되어 그 가정은 파괴되고 맙니다. 젊은 사람이 내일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린다면 방탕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청소년들이 장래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린다면 불량 청소년이 됩니다. 한 교회가 성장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리면 그 교회는 그때부터 쇠퇴하고 맙니다. 한 민족이 내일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리면 망하고 맙니다.
기대는 하나님께서 기적을 풀어놓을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질 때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기대가 없는 신앙이 열매 없는 나무와 같다면 기대가 있는 신앙은 사시사철 열매가 주렁주렁한 강변에 심겨진 나무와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9월 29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